안녕하세요, 나도메이커의 토비입니다. 작년부터 출시가 된다고 얘기가 나왔던 이 라떼판다 델타, 드디어 출시 임박인가 봅니다. 오늘은 이 라떼판다 알파의 동생격인 이 라떼판다 델타가 저희 쪽에 샘플로 도착을 했는데요. 간단히 라떼판다 알파와 비교해보고 개봉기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. 먼저 개봉해보기 전에 이 라떼판다 델타를 알아보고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떼판다 델타는 이 라떼판다 알파의 염가판으로 씨피유 성능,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슬롯의 속도, 램, 스토리지 이렇게 하향돼서 나온 버전입니다. 라떼판다 알파와 델타의 가장 큰 차이는 내장되어 있는 이 씨피유의 차이가 있는데요. 라떼판다 알파에는 엠 쓰리 다시 팔천백 와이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고, 라떼판다 델타는 인텔 셀러론 엔 사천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코어수는 엠 쓰리 다시 팔천백 와이가 더 적지만 공정과 스펙의 차이로 인하여 씨피유 벤치마크 점수 차이가 약 두 배 정도 이 라떼판다 알파가 높게 나와 있습니다. 성능도 이 라떼판다 알파가 체감할 만큼 더 높고요. 또한 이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슬롯의 속도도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네 배까지 지원이 되던 게 이 라떼판다 델타는 두 배로 낮아졌습니다. 라떼판다 델타로는 그래픽카드를 연결할 수가 없겠네요. 또 엔브이엠이 저장장치 속도도 어, 한번 스펙대로 제대로 나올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램 및 스토리지도 이 라떼판다 알파는 팔 기가 램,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이엠엠씨 내장 스토리지, 이 델타는 사 기가바이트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이엠엠씨 내장 스토리지로 스토리지 용량 확장은 필수로 보이네요. 자, 그럼 이제 라떼판다 델타를 한번 개봉해보고 이 알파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동봉되어 있는 비닐을 자, 벗겨내주면은 알파하고는 다르게 이 라떼판다 델타라는 문구가 씌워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앞면하고 뒷면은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스펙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잠깐 살펴보니까 이 알파하고는 다르게 이 델타는 씨피유가 엔 사천백으로 나와져 있고요. 그리고 그래픽도 칩셋이 달라졌기 때문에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, 네, 기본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라떼판다 델타로 마찬가지로 기본 포케이 육십 헤르츠 지원을 하고요. 램 사 기가, 그리고 이엠엠씨 내장 스토리지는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엠 닷 투 슬롯이 피씨아이 Express 두 배를 지원한다는 거에서 라떼판다 알파는 네 배를 지원하기 때문에 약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보인다는 점, 이게 마지막 차이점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유에스비 삼 점 영이라든지 아니면 전원, 그리고 안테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? 자, 이런 식으로 먼저 라떼판다 델타가 보이네요. 이렇게 상자를 들어 올리면은 델타 본체를 꺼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라떼판다 델타의 매뉴얼, 그리고 전원 어답터. 어, 전원 어답터는 오 볼트 삼 암페어부터 이십 볼트 이 점 이 암페어까지 사십오 와트가 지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나머지는 전원 어답터 단자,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와 백십 볼트 꽂을 수 있는 두 가지의 어댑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스티커들하고 이 안테나가 있는데, 이 라떼판다 알파는 두 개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 이 라떼판다 델타는 안테나가 한 가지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를 신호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안테나인데, 원래는 두 개를 꼽아야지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 델타에서는 이 안테나 한 가지만으로도 이 안테나를 꼽았을 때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라떼판다 알파를 이 나사나 아니면은 뭐 지지대를 이용해서 이 알파를 피씨비 면이 안 닿게, 그러니까 메인보드의 면이 안 닿게 세워둘 수 있는 그런 나사하고 피브이씨 지지대가 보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라떼판다 델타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떼판다 델타는 뭐 겉보기에는 알파하고는 별 차이점은 못 느끼게 생겼는데요. 완전히 알파랑 똑같이 생겼죠. 지금 알파를 잠깐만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 현재 보시고 계시는 이 흔들고 있는 부분이 알파고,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 델타입니다. 라떼판다 알파 씨피유가 네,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델타의 각인은 라떼판다 델타 씨피유인 엔 사천백, 인텔 셀레론 엔 사천백에다가 램 사 기가바이트의 각인이 있네요. 네, 일단은 아두이노 포트도 그렇고 뭐 다른 포트 같은 경우에도 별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. 자, 이제 뒷면 한번 살펴볼까요?
어, 뒷면은 생각보다 많이 차이점이 있어 보이네요. 네, 지금 이 뒷면이 알파고 그 다음에 이 뒷면이 델타인데, 먼저 제가 마지막에 구성품을 소개해드렸던 이 안테나 단자 부분이 이 라떼판다 델타에는 하나만 있고요. 이 알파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각각 하나, 하나하나의 와이파이, 블루투스 이런 식으로 담당이 되어 있는데, 이 라떼판다 델타는 안테나 커넥터가 현재 한 개만 있어서 이 한 개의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슬롯 단자에다가 그 다음에 엔브이엠이 엠 닷 투 E키 단자, 이 E키 단자에는 뭐 유에스비 확장 모듈이나 뭐 이런 것들을 꽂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칠 인치 embedded 디스플레이 단자, 그 다음에 터치 패널 단자 이렇게 있고요. 에스디카드 슬롯 있고, 이 라떼판다 델타는 이 칠 인치 embedded 디스플레이 슬롯부터 에스디카드까지 이렇게 있고요. 이 라떼판다 알파는 여기 보시면은 또 다른 슬롯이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embedded 디스플레이 슬롯인데, 이 embedded 디스플레이 슬롯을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다 동일한 모습을 보이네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라떼판다 알파, 델타 둘 다 타이탄 케이스나 칠 인치 embedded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똑같이 호환이 된다고 하니 네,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라떼판다 델타를 이렇게 개봉만 해보고 알파와 델타의 차이점이 뭔지 살펴보았습니다. 라떼판다 알파와는 많은 차이를 보이진 않지만 정확한 차이는 벤치마크를 해봐야 알 것 같네요. 또 중요한 점이 이 라떼판다 알파에 호환되는 케이스, embedded 디스플레이, 패널 등도 이 라떼판다 델타에 호환된다고 하니 이 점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라떼판다 알파와 델타의 비교는 여기까지고요. 이 부에서는 본격적인 성능 비교를 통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오픈소스 하드웨어 디아이와이에 관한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